제가 최근에 주니어분들과 많은 소통을 해보니까요, 회사생에서 어려움을 정말 많이 겪으시는 것 같아요. 사실 그런 어려움이 없는 회사가 어디 있겠냐마는 그래도 해결책이 있다면 미리 알고 삶의 변화에 도전해보는 게 좋겠죠. 특히 의사소통으로 시작해서 인간관계로 마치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유튜브, 신흥학교 브이오디 키트 뭐 여러 방법으로 회사에서 인간관계와 의사소통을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제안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각자 환경이 다르고 직급이 다르고 고민하는 것이 조금씩 다르다 보니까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몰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새로운 방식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바로 북클럽인데요. 북클럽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같은 책을 읽고 책의 내용을 기반으로 저의 인사이트를 강의로 듣고 제가 제안드리는 과제를 하면서 책의 내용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실생활에 적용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미 두 달을 진행을 해봤어요. 오월 달에는 Logical Thinking이라는 책으로 똑똑하게 일하는 방법과 스마트한 의사소통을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유월 달에는 왜 일하는가 라는 책으로 일의 의미와 커리어의 방향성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볼 주제들에 대해서 함께 다뤄봤습니다. 칠월 달에는 의사소통과 인간관계 베스트셀러이자 스테디셀러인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을 함께 읽어보려고 합니다. 자, 이 책을 읽는 이유는요, 인간관계의 클래식 바이블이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는 이 책에서 말하는 많은 방법들을 실제로 적용해 볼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자기계발 서적을 접할 때 한번 그냥 쓱 읽고 나서 좋은 내용 읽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아니죠. 구체적인 적용점에 실제 행동을 해보셔야만 합니다. 자, 이 책의 맨 앞에 보면요, 이 책을 잘 활용하는 방법 아홉 가지를 제시합니다. 사람을 다루는 근본 방법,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방법, 내 생각을 설득하는 방법, 불쾌감이나 반발심을 자극하지 않고 변화시키는 방법, 기적적인 결과를 낳은 편지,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 일곱 가지 규칙. 자, 듣기만 해도 뭔가 웅장해지지 않습니까? 저는 이 시점에 이 책을 다시 만나게 되었다는 게 정말 신기하고 또 굉장히 기대가 돼요. 안 그래도 최근에 저를 진짜 힘들게 하는 분이 있어요. 저도 이 책을 씹어 먹으면서 <laughs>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임상실험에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사람 있죠? 그게 없는 사람 이 세상에 없어요. 그 관계와 의사소통을 잘 해결하고 핸들링하는 사람이 있고, 그 문제를 극복하지 못하고 언제나 불평불만 속에서 비관적인 자세 속에 살아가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을 뿐이죠. 자, 이런 관점으로 책을 보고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해가면 인생의 변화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북클럽은 정말 기회예요. 여러분의 새로운 관점과 도전에 함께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제가 북클럽을 시작하게 된 배경이 있어요. 우리 모두가 연봉 때문에 일하는 것 같지만 사실 그 내면 깊은 곳까지 파고파고 들어가 보면요, 성장하고자 하는 욕구가 가장 커요. 그리고 대체되지 않는 유일무이한 커리어를 만들고 싶은 그런 욕구들이 가장 깊은 곳에 있습니다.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학습하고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여서 내 삶에 녹여내는 과정이 필요한데, 좋은 책을 읽고 함께 토론하고 구체적인 적용점을 찾아가는 것처럼 좋은 게 없더라고요. 북클럽에서는 제가 매달 제 인생을 바꿀 만한 영향력 있었던 책들 한 권을 지정해 드립니다. 제가 읽고 검토하면서 정말 성장에 의미 있다고 느껴지는 포인트들을 찾아드리고요. 저도 다시 한번 여러분 입장에서 연구하면서 어떻게 해석하고 적용하면 좋을지 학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온라인으로 매주 만납니다. 한 권의 책을 삼 주에 나눠서 읽고요. 각 챕터마다 적용해야 될 포인트, 고민해야 할 핵심 질문들을 뽑아드려요. 한 달에 한 권을 씹어먹고 소화시키다 보면 일 년에 정말 좋은 양서 열두 권을 내 것으로 만드는 거죠. 제가 추천하는 책들은요, 정말 정말 좋지만 사실 내용이 쉽지 않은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큐레이션 해드리고 저의 해석과 저의 관점을 여러분께 소개하게 되는 거죠. 이 세션 시간만 잘 지키시면 어려운 책, 깊이 있는 책이라도 여러분에 맞게 소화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또 라이브긴 하지만 시스템에 접속만 하시면 그 녹화본을 다시 볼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놨어요. 한 번만 보실 게 아니라 출퇴근 시간을 활용해서 여러 번 다시 들어보시고 책도 다시 읽어보시고 나만의 깊이 있는 변화 포인트들을 발견할 수 있는데 아주 좋은 도구가 될 겁니다. 책을 미리 읽으면 가장 좋지만 읽지 못해도 상관없어요. 제가 강의의 핵심 내용을 다 설명해 드릴 겁니다. 듣기만 해도 똑똑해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또 제가 책을 읽으면서 느낀 점, 그리고 저만의 적용점도 여러분에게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할 거예요. 많은 분들이 거기서 인사이트를 얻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 이야기만 일방적으로 들으면 좀 재미없잖아요. 북클럽으로 모인 분들끼리 랜덤으로 소그룹을 계속 만들어 드릴 거예요. 소그룹 시간에 이런 질문으로 느낀 점들 이렇게 나눠보세요 라는 가이드를 드릴 겁니다. 생각을 교류하고 도전받는 소그룹 시간을 병행할 거니까요. 좋은 만남, 새로운 만남도 여기서 새롭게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깊이 있는 학습과 실전 적용의 목적이기 때문에 삼 개월간 다시 보기를 제공합니다. 라이브 클래스를 마친 후에는 조금 더 학습하기 좋게 내용을 잘라서 다시 업데이트 해드릴 거예요. 사정상 놓쳤다거나 나중에 신청하셨다 하더라도 앞서 진행했던 내용들을 다시 볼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그래도 베스트는 라이브에 참여하는 거겠죠. 매달 다른 주제로 북클럽이 진행되고 또 다시 보기 가능하니까 이전 북클럽도 병행해서 학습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제가 진행하는 북클럽을 소개했습니다. 퇴근 후에 자기계발하고 싶지만 뭘 해야 할지 몰라서 쉽사리 시작조차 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이번 달 북클럽부터 시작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북클럽은 매달 진행되니까요. 앞으로도 새로운 북클럽이 열릴 때마다 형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과 함께할 귀한 시간을 기대하면서 저는 북클럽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형이었습니다.